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항식의 곱을 정리할 때는 지수법칙 또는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하나씩 전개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느리죠. 그래서 좀 더 빨리 하려고 우리가 얘를 공식화 시킨 거예요. 첫 번째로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c라는 거를 전개를 해보면 얘는 x에 관한 1차식이 3번 곱해줬으니까 앞에가 x에 관한 3차식이 되겠죠. 쭉 한번 먼저 써볼게요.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abc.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요. 얘가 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X세제곱이 된다면 이 각각의 항에서 x를 선택하고 x를 선택하고 x를 선택해야 x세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x제곱이 되려면 여기서 x 선택하고 여기서 x를 선택하면 여기서는 뭐가 선택되어져야 돼? c가 선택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 다음번에 만약에 여기서 x 선택되어지고 여기서 x가 선택되어진다면 이 항에서는 b가 선택이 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x가 선택되어지고 여기가 x에서 선택되어진다면 여기서는 a가 선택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보는 게 a의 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b의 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c의 x의 제곱이 돼서 얘를 묶었더니 얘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가 1차식이 나오려면 x가 한 번 선택되어진다면 여기서는 뭐가 선택돼야 돼? b가 선택돼야 돼주고 여기서도 뭐가 선택돼야 돼? c가 선택되어야 되는 거죠. 그럼 얘가 b, c, x 형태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A가 선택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X가 선택되어지고 그럼 여기선 뭐가 선택돼야 되는 거야? C가 선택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A, B, B, C, C, A, X 형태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상수항 같은 경우에는 여기선 A가 선택되어야 되고 여기는 B, 여기는 C가 선택되어져야지만 얘가 상수항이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3차, 2차, 1차 상수항꼴로 전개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밑에 보면 얘가 마이너스 공식이라고 돼 있는데 우린 얘를 쓸 때 x 플러스 마이너스 a라는 걸 더한다라는 개념을 보시면 얘는 그냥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 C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c만 집어넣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얘를 그대로 써보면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로 묶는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 제곱이 되겠고요. 또 그리고 여기 a, b, b, c, ca에다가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똑같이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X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A, B, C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형태가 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도 결론을 먼저 써버리면 여기다 쓸게요. A 플러스 B의 전체의 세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얘는 A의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의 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이렇게 있었을 때 얘는 A를 세 번 선택해서 A 세제곱이 나온 거고, 얘는 A를 두 번 선택되어주고 B가 나온 거니까 얘는 A제곱 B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번에 여기서 B가 선택되어지고 AA 선택되어진 거니까 얘도 또 A제곱 B가 나온 거고요. 또 여기서 A가 이쪽에서 선택되고 얘가 B가 나온 거니까 얘가 A제곱 B가 나와서 그래서 여기가 3A제곱 B가 나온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A가 한 번 선택되어지고 B가 두 번 선택되어졌다. 그래서 3A B제곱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B만 세 번 선택되어졌다 라고 해서 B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우리가 형태를 맞춰주기 위해서 얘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3AB로 묶는다라고 얘기한다면 얘를 A 플러스 B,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얘는 어차피 B 대신에 마이너스 B라는 걸 집어넣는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얘는 A는 똑같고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3A제곱 B가 되고요. 얘는 B 대신에 마이너스 B 집어넣으니까 어차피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B 대신에 마이너스 B 집어넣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형태를 일치시켜주기 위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3AB로 묶는다라고 얘기한다면 얘는 A 마이너스 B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요런 꼴이 나왔는데 우리가 어차피 전개의 역과정을 인수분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좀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봐서 얘의 결과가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의 결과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형태가 되는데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요. 얘를 이렇게 딱 없앤다라고 생각한다면 여기다가 a 플러스 b를 써주시고요.
보면 얘가 1차고 얘가 3차니까 앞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 2차가 있어야 되겠죠? 얘가 a제곱 하고 여기 b제곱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얘가 여기 플러스잖아. 플러스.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써주고 얘네 두 개를 그대로 곱해서 써준다라고 생각하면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이라는 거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거꾸로 생각하면 얘를 전개한 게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걸 한번 봐보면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라고 봐보면 얘는 결국 a세제곱 플러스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은 거와 같기 때문에 얘는 a 마이너스 b 써주고요. a제곱 써주고 마이너스 b 써주니까 플러스 ab 써주시고요. b의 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봐봐요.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꼴 나왔다. 지워! 그럼 여기 a 마이너스 b 그대로 써주고 제곱 제곱 써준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면 여기 플러스 써주고 얘네 두 개 곱해주고 요런 형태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요. 이렇게 항이 3개짜리인 완전 제곱식 형태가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배의 ab 플러스 2배의 bc 플러스 2배의 ca 형태가 되는 건데, 뭐 얘 같은 경우에도 얘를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이렇게 전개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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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a, b에 관한 2차식. 자, 다음으로는 자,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 a 플러스 b라는 거 하고 a 마이너스 b라는 거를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라고 배웠어요. 이때 여기에서 내가 a라는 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두고 b라는 걸 ab라고 둔다면 얘가 a가 되는 거니까 이 a 자리에 a제곱 플러스 b 제곱을 써주고 b 대신에 ab를 써주면 얘가 ab의 전체 제곱 형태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얘를 전개시키면 a 4제곱 플러스 2배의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되는 거니까 얘 최종적인 결과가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형태가 되더라. 이렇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를 해봤어요. 자, 다음으로는 쌤이 이거를 제일 긴 공식이라고 얘기했는데 제일 긴 공식, 곱셈 공식 중에서 얘가 제일 길어요. 얘를 전개를 해보면 얘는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 a, b, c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 학생들이 여기 마이너스 붙는 요 3abc 그 기호를 좀 약간 헷갈려 하는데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위에 식하고 요 밑에 식하고 뭐가 더 짧아? 이 밑에 게 더 짧죠? 짧은 거가 마이너스인 거야. 오케이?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긴 쪽에 플러스가 붙겠죠? 오케이? 긴 쪽에 플러스. 이게 짧은 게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 곱셈 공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원래는 지수법칙 또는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일일이 전개해 봐야겠지만 이렇게 너무 느리니까 이런 식으로 공식화 시켜서 외운다고 했는데, 일일이 하나씩 전개해 보서도 해보고 그 다음번에 선생님이 유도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유도해봐서 여러 번 반복해서 자기 것으로 꼭 만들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